여기는 서울랜드 파올이 Find Your Trip에서 정대철과 함께하는 서울랜드 투어에 참여하게 되었습니다 우리 친한 곳 맞아요 구독자 12만명 부럽다 물살면부터 벽때미 히어오리 라바 트위스터 <목소리도> 미크티니 뒤에 정대철씨가 있고요 앨리스 원더하우스도 즐겼지만 그중 최고는 카엑스 <목소리도> 디아루가 마치 저희는 가고 있습니다 <laughs> 이번에 진짜 시원하게 그냥 바람을 낼것같아 <목소리> <목소리> 지금부터 스카이 엑스 전 과정을 무편집으로 보여드리겠습니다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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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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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웃음> 어. <웃음> 어. 엎드린 자세로 케이블로 50m 상봉으로 당겨지는데 이때 눈앞에 펼쳐진 서울의드 전경이 정말 멋집니다. 50m에 다다랐을 때신장이 뛰면서 아드레날린이 분비되는 최고의 순간입니다. ¡Envidia, 아, 재밌다 진짜 네. 최대 시속 85km로 낙하하면서 느끼는 스릴감은 정말 짜릿하고 강추입니다 그 스카이 엑스 타는 동안 솔레드 주변 관람객들의 관심을 한 몸에 받게 되면서 <laughs> 짧지만 대중의 <laughs> 관심을 받는 <laughs> 썰렙의 삶을 순간적으로 체험할 수 있을 것입니다 오, 재밌다 진짜 아, 그 자유낙하의 느낌 한 <laughs> 문자만 혼자 압니다 <laughs> 아시원해 우리는 서울랜드 요 와우! 안녕하세요. 우리는 직원이 아니에요. 하지만 서울랜드가 광고를 준다면 대환영. 안녕하세요. 명칸는데 29,000원 구해 안해요. <laughs> 아, 이게 주부의 <유튜브의> 삶인가요? 야, <laughs> 네. 슈퍼맨 날아가는가알수 있습니다. 여기서는 여러분. 네 네, 세네 네. 재밌어요? 재밌어요? 재밌어요 <laughs> 다음에 오실 때 드릴게요 네, 네. 진짜, 진짜, 진짜 재밌어요 <laughs> 탈거 추천 진짜 재밌어 양손으로 세요 무거워요 네 <웃음> 마지막 손잡이 타고 내려오면 The End